믿음의 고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예수는 모든 문제
그리스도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대신
참 선지자
죄 문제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
사단의 일을 멸하신 우리는
참왕 시대 살린 렘넌트
비전은
세계 복음화.
아멘. 자, 오늘도요 우리를 교회의 일꾼으로 세워가시는 그 흐름 속에 오늘 예배를 허락하셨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을 내가 누릴 수 있어야 해요. 자, 오늘 말씀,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말씀 주셨어요. 자, 우리 어제는 바울을 도왔던 보호자 누구였지요? 자, 그렇지요.
베베
베베 집사님이셨지요. 그리고 오늘은요, 브리스가 아굴라 부부 사이예요. 아빠 엄마 사이. 자, 바울 선생님을 도왔던 브리스가 아굴라 선생, 아굴라예요. 자, 이 사람들은요, 전쟁에서 사용되어지는 천막을 만드는 사람들이었어요. 사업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이 사업한 것을 가지고 목회자인 바울 선생님을 막 도왔어요. 이것을 할 때도 저것을 할 때도 다 모든 것까지도 내어놓을 수 있을 만큼, 심지어는 무엇까지도? 내 목숨까지도 내놓을 수 있을 만큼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축복. 자, 오늘 기억해야 해요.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가장 큰 축복, 하랑아. 모든 현장 속에서 임마누엘 할 수 있는 축복을 주셨어요. 자, 임마누엘이 무슨 뜻이에요? 아는 친구, 임마누엘 무슨 뜻이에요? 맞아요. 누가 함께 하는 거예요?
예수가
친구들과 함께 하는, 또 누구와 함께 하세요?
하나님
가장 중요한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하세요?
나
나와 함께 하심을 모든 현장 속에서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신 거예요. 자, 그렇다면 내가 지금 이곳, 이곳에 있는 도단 현장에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안 함께 하세요?
함께 하세요. 자, 내가 기도를 잊어버렸어. 내가 말씀을 놓쳤어. 그러면 하나님이 아유, 기도 놓쳤네. 말씀 놓쳤네. 나 이제 여, 이곳에 있을 수 없겠다. 가야겠다. 하세요? 안 하세요. 하나님이요, 내가 기도를 못하고 어? 신, 어, 신분권세 고백을 잘 못해도요, 하나님은요, 나와 항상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로 지금도 내일도 어제도 동일하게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모으셨어요, 우리를. 어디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몸 되어지는 축복을 나에게 주신 거예요. 자, 오늘 잊어버리지 말아야 할 것 뭐예요? 임마누엘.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속에서 하나님이 보내신 이 도단 서밋 학교에서 한 몸을 이루게 하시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쓰임 받은, 하나님의 축복인 임마누엘을 누린 사람들이 어떻게 했는지 그것을 따라가야겠지요. 배워야겠지요. 성경 속에 하나님의 세밀한 성령 인도를 받은 사람들의 삶을 우리가 배워야겠지요. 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의 소원. 자, 오늘도 고백했어요.
세계복음.
그렇지요. 세계 복음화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계 복음화를 이루어 갈 때 걸림돌. 걸림돌이 뭐예요? 큰 바위. 큰 바위예요. 걸려서 넘어지면 어때요? 아파요. 앞으로 나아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걸림돌이 크게 있으면 이걸 어떡하지? 부시고 건너야 되는데 건너지도 못하고. 자, 이러한 세계복음화를 향해 갈 때 걸림돌이 없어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계복음화 해야겠지요? 그런데 이런 걸림돌이요, 다 누구에게나 있어요. 그게 뭐냐? 내 생각이에요. 하나님은 이곳으로 가라 하시는데, 어? 저 길은 너무 무서운 길인데? 내 생각이요? 가지 못하게 하나님 가라 하셨는데. 자, 또요? 내 주장. 내 주장. 하나님이 가라 하셨는데, 하나님! 저 길은요, 너무 위험한 길인 것 같은데요? 내 생각을, 내 주장을, 또 내 입장을. 아, 저 너무 연약해서 나 힘이 없어서 나 어려서 못 가요. 이렇게 하게 만드는 내 걸림돌들이 없어져야 해요.
자, 이 내 생각과 내 주장과 내 입장이 없었던 렘넌트들을 통해서요, 하나님께서 세계 복음화를 이루셨어요. 자, 성경에 보면요, 하랑이 뭐 하세요? 집중하세요, 유아랑. 자, 성경 속에 보면요, 내 생각을 버리지 않았던 삶이 있어요. 이거 누구 같아요?
다윗이요? 가인.
얘 누구예요?
가인.
맞아요. 가인이에요. 가인은요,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내, 내 주장을 펼쳤어요. 그래서 하나님, 내가 이렇게 열심히, 어? 내가 이렇게 농사 지었는데요. 어떻게 하나님 내 예배를 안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내 주장 하다가 어떻게 됐어요? 결국 동생을 죽이는 이 사단의 일에 노예되어 버렸어요. 그런데요, 내 생각도 내려놓고 내 마음도 내려놓고 하나님이 가라 하신 그 땅에 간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 뭐 하셨어요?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열방의 아버지로 어? 너를 택하였다 말씀하셨어요. 너로 인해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 하셨어요. 자, 아브라함이요, 하나님이 가라 하셨을 때 어, 하나님 저 못 가요 했으면 하나님께서 열방의 아버지로 아브라함을 세워주셨을까요? 세우실 수 있었을까요? 아니에요. 그렇다면 이 친구 요셉은요? 형들이 어떻게 했어요? 나를 노예로 팔아버렸어요.
팔아버렸어요.
그때 아, 형들 미워. 나는 이제 노예가 됐어. 내 생각 속에 빠져 있었으면 하나님이 요셉을 통해서 세계복음화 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에요?
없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환경을 아세요. 너희들의 모든 상황을 아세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말씀을 통해 가라 하실 때 우리 내 친구들이 내 생각 내려놓지 않으면 하나님 말씀 따라 갈 수 있어요? 없어요? 갈 수 없는 거예요.
없어요.
힘들어요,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요? 이렇게 내 생각 속에 쏙 빠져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붙잡지 못하고 내 마음, 내 뜻대로 하다가요. 물론 가인처럼 동생을 죽이는 일은 없겠지만, 어? 어때요? 자꾸 그 내 생각 속에 빠져가지고 나는 못해, 나는 할 수 없어, 나는 어려, 이 생각 속에 쏙 빠지면요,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보이실 저 미래 앞에 있는 세계복음화 나아갈 수 있어요? 없어요? 내가 이 속에서 아, 나는 못해요 하고 있으면 세계복음화는 저기 있는데 달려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달려갈 수 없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요, 그 계획을요, 하나님께서는요, 돌들이라도 들어서요 이루세요. 돌멩이 있지요? 그거라도 하나님께서 쓰, 사용하세요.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계속 내 생각대로 가면요, 하나님은요, 그 계획을요, 다른 친구에게 돌들이, 돌이라도 들어서 그 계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과거, 지난 거. 자, 아까 아침에 있었던 일도요, 지난 일이지요? 지난 일이지요? 그거를 어려운 말로 과거라고 해요. 과거에 있었던 문제와 사건. 자, 이것을요, 우리는요, 발판 삼아야 돼요. 저기 높은 곳까지 가려면 우리는 무엇을 통해 가요?
하나님.
무엇을 통해 가요? 뭐, 높은 거, 그러니까 이거 일 층에서 삼 층까지 올라오려면 뭘로 와야 돼?
계단.
내 뛰어 올라올 수, 이렇게 뿅! 넘어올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점점 점점 발판 삼는 거지요? 발판, 계단을 밟고 올라와야 되지요? 이것을요, 내가 전에 있었던 문제가 있었어. 이것에, 어, 맞아, 나 그때 너무 슬펐어. 그러니까 나 지금도 슬퍼. 여기에 매여 있는 게 아니라, 아, 과거에 내가 그런 문제가 있었어. 예전에 그런 문제가 있었어. 이 문제를 통, 이 문제 때문에 엄마에게 혼나기도 했어. 이 문제 때문에 선생님한테 혼나기도 했어. 그러면 똑같은 그 문제를 계속 해야 될까요? 그 문제를 반복되면 어떻게 돼요?
아니요. 자꾸 사단에게 빼게.
어, 계속 생각이 빼앗겨요. 거기에 맞아, 나 그때 혼났는데 계속 생각에 빠져있으면요, 사단이 그 틈을 노리는 거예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형상 닮은 하나님 자녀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따라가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발판 삼는 거예요. 자, 오늘 아침에 하랑이와 재현이에게 일이 있었어요. 그지요? 하랑이는 이거 신분권세 말씀을 잊어버렸, 잃어버렸어. 잊어버렸어요. 재현이는요, 정시기도를 잊어버렸어요. 그런데 자꾸 나 못해, 나 생각이 안 나 이러고 있으면요, 발판 삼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기 때문에 아, 내가 이것을, 이것이 생각나지 않는 이유는 내가 이유가 있겠지요. 집중을 안 했다거나 아니면은 어, 선생님한테 잘 보여야 되는데 이런 마음을 갖고 있다거나 이런 마음이 있을 수 있어요. 이것을 발판 삼아서 내가 까먹었다면, 아, 내가 매일매일 이거 엄마랑 같이 집에서 도전해야겠구나. 정시기도 도전해야겠구나. 신분권세 도전해야겠구나. 내가 다짐하고 그것을 실천하면 돼요. 오늘 말씀 주셨어요. 과거, 오늘, 미래. 오늘 말씀 주셨는데 오늘 이런 문제를 허락하셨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오늘, 내가 오늘 정시기도 못했으니까 내일도 못하겠지? 라고 생각해요?
아니요.
아니에요. 내가 오늘 못했으면 어떻게 해요? 오늘 선생님께 알, 물어봐가지고 아 선생님 저 이거 잘 모르니까 알려주세요. 저 도전할 수 있게 기도해주세요. 함께 기도해주세요. 저 이거 이거 고백하면서 하나님 형상 회복하고 싶어요. 이렇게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면 하나님 뭐라고 하셨어요? 한 몸 되게 하셨지요? 그럼 서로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고 도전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 하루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나는 백성이에요. 이렇게 고백했지요? <laughs> 무슨 백성이에요? 우린 누구 백성이에요?
음.
어, 하나님 자, 천국 백성이에요. 어, 이렇게 모르면요, 선생님한테 물어보면 되는 거예요. 계속 나 몰라, 나 어떡해. 여기 문제 속에, 이게 문제 속에 빠지는 거예요. 나 어떡해, 나 모르는데? 나 선생님한테 혼나면 어떡하지? 이게 문제 속에 빠지는 거예요. 모를 때는 얼른 생각을 바꿔. 선생님, 제가 오늘 집중을 안 했는지 <laughs> 기억이 안 나요. 선생님, 저 기도 좀 해주세요. 저 좀 알려주세요. 응? 도전하면 되는 거예요. 알겠지요? 지나간 거는 이제 끝났어요. 나는 새롭게 하나님 나라의 일에 막 달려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 왜 이 문제를 허락하셨을까? 하나님의 뜻을 말씀 속에서 찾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이 문제를 허락하셨을까? 아랑아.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뜻을 찾는 거예요. 재현아, 오늘 왜 기도, 기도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났을까? 하나님 계획 속에서 찾아야 되는, 하나님 뜻, 뜻 속에서 찾아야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는 말씀 속에서 내가 무엇을 향해 달려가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 알게 하시는 거예요. 자, 우리 렘넌트들이요, 모든 것, 내 생각, 내 마음, 내가 물질, 내가 하는 찬양, 내가 말씀 듣고 있는 이 예배 시간, 이 모든 것, 모든 것을 내놓을 수 있을 만큼 하나님의 말씀에 각인되고 뿌리되고 체질되어야 돼요. 자, 기도가 생각이 안 나요. 정시기도가 생각이 안 나요. 누가 내가 어떤 백성인지 생각이 안 나요. 또 신문권세 말씀 구절이 생각이 안 나요. 그렇다면 각인이 잘 안 된 거예요. 그렇다면 내가 이 각인을 각인할 수 있도록 매일매일 도전하는 거예요. 그때 뿌리 내리게 하시고 언제 어디서든 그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는 체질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예요. 나를 하나님의 쓰임받는 나의 인생이 되어질 수 있도록 매일 말씀을 통해 각인되게 하시고 뿌리 내리게 하시고 체질되게 하시는 그 은혜 속에 우리 렘넌트들을 두셨어요.
자, 내가 생각이 안 나요. 그러면 헉, 나 어떡해? 나 어떡해? 하고 있어요?
아니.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계획을 찾고 도전하고 힘쓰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그 믿음 안에서 우리가 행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 오늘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 가장 축복된 거 뭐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축복. 자, 기억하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최고의 축복 뭐라고 하셨어요?
이만 원.
맞아요. 딩동댕 이와랑. 임마누엘이에요. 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 속에서 지나간 과거, 그리고 오늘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오늘, 그리고 하나님이 이뤄가실 그 미래를요, 기억하면서요, 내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깊이 깊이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되어져서 하나님의 쓰임 받는, 브리스가 부부가, 브리스가 아굴라 부부가요, 하나님께 쓰임 받는 사람들이 되었어요. 그래서 전도자를 도울 수 있었던 것처럼 내 인생이, 나의 가정이, 내가 하는 모든 일이 누구에게 쓰임 받아야 돼요? 하나님께 쓰임 받을 수 있는 나의 삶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나 하나님께 쓰임 받고 싶어요 하는 친구! 네. 문제가 와도요, 사건이 와도요, 거기에 매이는 게 아니라 얼른 생각을 바꿔서 하나님께 나아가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거예요. 그 힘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달하는, 전도에 쓰임받는 우리 렘넌트들의 모든 삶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아멘.
음.
아멘. 기도합니다.